안녕하십니까, 다들낚시마트 에디입니다. 오늘은 하프로어 구명조끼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자동 팽창식 구명조끼로 위에서부터 하나하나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
열어서 해요, 열어서.
위에 보시면 이 목 부분이 넓어 가지고 편안하게 착용감이 있습니다.
어깨 쪽에 착용감이 좋다는 말씀이시죠?
아, 그렇습니다.
네.
밑에 보면 이 줄무늬가 반사판이 있어 가지고 야광 비쳐서 조난시에
조난시에 식별력이 좋습니다.
좋고요. 요 하프로 써 있는 이 안쪽에 보면
자동 팽창 시스템, 가스하고 그 수분 감지 인플레이터 들어 있습니다. 그거 열어서 한번 보여주세요.
네, 보시면 이 가스가 이렇게 안에 들어가 있고요. 그래서
네, 가스는 20g이라 용량이 충분하고, 이 수분 감지 인플레이터는 그 통째로 교체하는 방식입니다. 그리고 그 끈, 예, 손잡이, 예, 당기면 이제 수동으로, 네, 펼쳐집니다.
네, 펼쳐집니다. 밑에 있는 이 레바가 조여지는 힘이 강해서 200kg까지도 조여진다는 그런 설이 있습니다. 버클의 강도가 셉니다.
버클 강도가 200kg라 조난시 그 견인할 때 그 튼튼하게 견인할 수 있습니다.
왼쪽에 망이 있어서 망사 안에다가 약간의 물건을 좀
핸드폰이나 가위나 뭐 기타 쇼크리더 같은 거 넣을 수 있고,
소지할 수 있습니다. 뒤에 보면은 이 망사가 있는데 너무 시원하게 이렇게 통기성이 탁월합니다.
예, 여름철에 좀 시원하게 입을 수 있고, 그 허리벨트는
허리벨트가 있고,
조절되잖아요. 조절되는 부분 좀 보여주세요.
네,
허리벨트 이게 프리 사이즈라서 허리 둘레를 좀 길게 늘릴 수 있고 조절할 수 있습니다.
한번 착용할 때 조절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편안한 착용감을 가질 수 있는데요. 제가 한번 입어보고 보여드리겠습니다. 제가 옷을 조금 두껍게 입었습니다.
타이트하고요. 이제 끈 조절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
끈 조절할 수 있고, 여기서 이제 조여가지고, 예, 조절할 수 있고, 등에 이렇게 메쉬망 되어 있고, 이쪽에 이제 어깨 쪽에 두툼하게 되어 있어서 착용감 좋고, 200kg 견딜 수 있는 버클, 그다음에 이쪽에 수분 감지식 인플레이터하고 20g짜리 가스, 이거는 이제 수동 팽창용 손잡이, 그다음에 여기는 이제 반사판 조난식, 그다음에 여기는 소품 주머니 메쉬망. 그렇게 해서 이제 가격이
네, 가장 큰 특징은 너무나 좋은 물건인데 훌륭한 가격으로 저희가 가격을 많이 내려가지고
지금 오늘부터 6만 원으로
네, 기존 가격 무시하고 저희가 6만원이라는 저렴한 가격, 소비자에게 합리적으로 다가갈 수 있는 가격으로 또 대폭 할인해서 드립니다.
할인하는 거죠. 네. 네, 수량이 한정적이니까 6만 원에 사실 수 있는 거는 이제 재고 수량에 한해서고, 이 이외에도 이제 구명조끼 여러 가지 있으니까 다솔낚시 동탄점, 이동탄점에 다양한 팽창 및 고형식 구명조끼 있으니까 많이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, 오늘은 자동 팽창식 구명조끼 보여드렸고요. 예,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